당신이 메시아입니까? 당신이 그리스도이십니까? 이 질문에 우리는 이미 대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의아했던 것은 세례 요한이 마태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찾아오셨고 세례를 주실 그때에 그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알았고 예수님 위로 하늘의 음성이 들려지고 비둘기와 같이 성령이 내려오는 것을 봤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체험을 했던 사람이고 예수님께서 정말 그리스도라고 하는 확신을 한때 가졌던 사람이 지금 이런 질문을 제자들을 보내서 하고 있다는 것은 뭔가 의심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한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을 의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그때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근데 여러분, 마음이 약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감옥에 갇혀 있었던 요한이 그럼 언제 오십니까? 정말 주님이 그분이라면 지금 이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요한복음에서 보면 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가오실 때 세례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런 위대한 고백을 남겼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 세례 요한은 철석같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고 있을 거라고 우리는 예상하는데 지금 시시각각 자기에게 죽음이 다가오고 구금 상태가 해제되지 않고 조금도 나아지지 않는 이 상황에서 그는 과연 예수님이 메시아인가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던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한 말을 더디 믿는 자들아. 그러면서 탄식하면서 말씀하셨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우리가 새 한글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고는 모세와 모든 예언자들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성경에서 자기를 두고 적어 놓은 것들의 뜻을 그들에게 풀이해 주셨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이 바로 율법과 선지자, 율법과 선지자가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를 완전히 이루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